네, 저희는 여드름 관리랑 통증 관리를 전문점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 서은 메디칼 장원에서 하고 계시는 그 원장님 통해서 알게 됐어요. 예, 제가 CIVASAN이라는 브랜드를 그냥 인터넷이랑 그냥 주변에 계신 원장님들 통해서만 알았었는데 와서 보니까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도 많고 그리고 또 좀 메디컬적인 그런 느낌이 좀 강해서 굉장히 신뢰가 많이 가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제가 아까 대문을 받았는데 바르코빈산 C 그 프로그램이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아요. 받을 땐 조금 이렇게 통증이 좀 있어서 근데 지금 효과가 많이 나온 것 같아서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 예, 제가 제품을 하나하나 좀 써보고 그리고 이제 좋은 것들은 활용하는 방법으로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